식탁에 오르는 식재료를 음식 매장에 납품하는 승장권 씨. 매출의 70%가 신용카드로 결제되다 보니 0.8%의 카드 수수료 부담이 큽니다.
전반적으로 불경기에 또 올해 들어서 채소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카드 수수료가 여러 부분에서 부담이 됩니다, 지금.
이런 부담을 없애기 위해 경상남도가 내년부터 도입하는 결제 시스템이 바로 제로페이입니다. 스마트폰으로 가맹점의 QR코드를 스캔하고 금액을 입력하면 소비자 계좌에서 소상공인 계좌로 돈이 바로 이체됩니다. 경상남도는 내년까지 경남 지역 소상공인 21만 개의 사업체 가운데 절반 정도를 가맹점으로 확보하고 2020년에는 80%까지 늘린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같은 후불제가 아닌 직불제 형식이어서 이용자 확대를 위해 소득공제 40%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 내년부터 200억 원 규모로 발행할 경남 지역 소상공인 전용 경남 고향사랑 상품권도 제로페이로 쓸 수 있게 만듭니다.
기업에서도 직원들의 일부 수당이라든지 복지 관련된 부분들을 상품권으로 이렇게 좀 구매를 해서 제로페이라든지 일쪽으로 좀 많이 좀 이용해 달라.
경상남도는 올 하반기 관련 조례를 만들어 내년부터 시행할 계획입니다. KBS뉴스 조미령입니다.